할렐루야. 이월 칠일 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삼백팔십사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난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셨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강화 받은 영혼 하늘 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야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아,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clears throat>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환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그가 대답 <clears throat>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사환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사분의 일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쳐 달라 하겠나이다 하더라. 옛적 이스라엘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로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지자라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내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니라. 그들이 성읍을 향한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길로 나오는 소녀들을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clears throat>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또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이제 입춘이 지나니까 확실히 어, 이제 따뜻한 것 같습니다. 이제 봄이 오는 거죠. 어, 물론 이제 어, 아직 이월이라서 이제 꽃샘추위도 있고 한데 어, 하여튼 계절이 바뀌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어, 사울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죠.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 사울에게 청합니다. 당신은 늙어서 이제 우리를 다스리기 어렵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만큼 하나님 앞에서 어, 또 이렇게 어, 재판이라든가 어, 또 하나님 앞에서 지도력을 발휘하지 못하니 우리에게 다른 민족들처럼 왕을 주소서. 어, 그래서 사무엘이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이 왕인데 왜 사람 왕을 찾느냐? 어, 그러면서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너무 섭섭해하지 말아라. 어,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시냐면 이스라엘이 언제 나를 그렇게 어, 경외하고 언제 그렇게 순종한 적이 있더냐. 이스라엘은 항상 어, 이렇게 사람 보이는 왕을 찾았다. 너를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싫어하는 것이다. 제가 참 이 말씀을 보면서 어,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낙심시키고 실망시키는가.
아, 그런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늘 경외하고 늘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는데 하나님 보실 때는 언제 어, 너희가 항상 나를 경외하고 내 말에 순종한 적이 있더냐, 항상 지 뜻대로 살려고 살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뭐 마지못해 그래 줘라, 아, 그래 그들에게 왕을 세워줘라. 근데 그러면 그 왕이 그들을 압제할 때도 있다는 것은 분명하게 알려줘라. 이제 막 그런 것 같아요. 자녀가 막 간청을 하니까 부모가 아, 참 씁쓸하지만 그래. 근데 너 그렇게 했다가 너 좋은 대로 하면 분명히 어, 거기에 대한 책임도 너가 져야 될 때가 올 것이다. 뭐 이러면서 이제 이스라엘에게 왕을 허락해 주라고 하죠. 뭐 그들이 그렇게 원하니까. 어, 그래서 등장한 첫 번째 왕이 사울 왕입니다. 어, 구 장 일 절에 보면 사울이 어떤 사람이냐면 어, 베냐민 지파의 유력, 유력한 가문의 청년입니다. 이 절에 보면 그 유력한 가문의 기스에게 아들이 있는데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어, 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 가장 잘생겼다는 거예요. 키도 가장 크고 가장 건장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어, 그 여러분 가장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정말 괜찮은 사람, 정말 멋있는 사람, 티비로만 보던 사람 직접 보면 어떨까요? 직접 보면 말이 안 나와요. 그 제가 경험을 했는데 제가 서른 살인가 서른하나쯤 돼서 그 가족들이 강원도 대명 콘도인가 거기 놀러 갔다가 밤에 뭘 사오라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탁 탔는데 엘리베이터에 장동건이 있었어요. 장동건이랑 저랑 엘리베이터에서 딱 둘이 탔어요. 제 기억에 저는 구 층 정도에서 엘리베이터에서 구 층에서 일 층까지 내려오는데 한마디를 못했어요. 제가 서른 살이라면 어, 그분은 스물일곱 살 정도 될 겁니다. 근데 어, 하여튼 티비에서만 보던 이십, 뭐 저희 때 제일 잘생긴 배우는 장동건이었으니까 이십 대 장동건을 엘리베이터 안에서 딱 보는데 제가 사인이라도 받아야지 말이라도 한마디 해, 붙여야지 생각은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입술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감히 저 사람한테 폐를 끼칠까 봐 괜히 연예인 아는 척하면 저 사람도 그 촬영 온 것 같은데 저 사람 귀찮게 할까봐 막 그런 생각이 복잡하면서 엘리베이터의 거울이 있잖아요. 그걸 통해서 힐끔힐끔 보는 거예요. 지금 생각하면 참 저도 바보같이 장동건이 뭐라고, 내가 지보다 형인데. <laughs> 근데 그때는 그냥 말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말이. 너무 잘생겼고 진짜 조각 같더라고요. 조각 같아. 그런데다 키는 훤칠하죠. 아, 운동으로 몸은 단단하죠. 그래서 제가 야 참 어, 연예인, 그래서 연예인 연예인 하는구나. 그래서 저 사람 얼굴 보고 돈을 그렇게 광고하면서 돈을 주고, 저 사람 얼굴 보고 그냥 저 무슨 드라마 한 편씩 찍으면서 막 몇 천만 원씩 주는구나. 뭐 그런 생각이 들긴 들더라고요. 아마 사울이 그랬던 것 같아요. 사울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인정하는 아주 준수한 소년이고, 그 키는 또 얼마나 큰지. 그런데다가 사울에게 왕이 되기 전에 좋은 성품이 있었습니다. 아버지에 대한 순종이 있었어요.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에게 사환 한 명을 붙여주면서 암나귀들을 찾아와라. 그랬더니 사 절에 보면 에브라임 산지, 살리사 땅 산지, 베냐민 땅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했더라. 어, 이 베냐민 땅은 자기 고향이니까 우리로 말하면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겁니다. 중구를 샅샅이 뒤졌다는 거예요. 에브라임 땅은 북쪽입니다. 베냐민 땅에서 에브라임 땅까지는 아마 어, 모르긴 몰라도 어, 서울에서 한 청주나 천안 정도 될 거예요. 어, 굉장히 거리가 먼 겁니다. 그러니까 하루, 하루는 자기네 땅을 어, 서울을 샅샅이 찾고, 두 번째 날은 그 아래 지방을 샅샅이 찾고, 세 번째 날은 에, 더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삼 일 길을 찾은 거예요. 삼 일 길을. 어, 여러분 얼마나 큰 순종인가요? 어, 저나 여러분들이나 또 자녀가 있고 우리도 부모가 있었는데 이런 순종이 있었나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어, 물론 이제 부분적으로 순종했고 또 부분적으로 불순종하긴 했는데, 제가 볼 때 이런 순종은 아, 사, 사울의 그 정말 성품에 있어서 어, 굉장히 좋은 점을 말해준 거죠. 사흘길을 찾았고요. 그리고 이, 이 먼 거리를 두루 다녀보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사울은 젊었을 때는 아, 하나님께서 왕, 이스라엘의 왕으로 택할 그런 외모적인 조건, 그런 내적인 성품적인 조건이 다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오 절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그 와중에 또 아버지 걱정도 합니다. 야, 이제 돌아가자, 사환에게. 어, 우리가 삼 일 길을 집을 못, 나, 못 들어갔는데 아버지가 나귀는 고사하고 우리 걱정할까 하노라. 그러면서 아, 이제 돌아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 굉장히 어, 교육을 잘 받았고 또 어, 부모에게 믿을 만한 아들, 부모를 사랑하는 아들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랬더니 육 절에 사환이 어, 그 이왕 여기까지 왔는데 어, 하나님의 사람이 이 성읍에 왔다고 들었습니다. 어, 누구냐면 이제 선지자 사무엘이죠. 이제 또 뭐 여기 보면 선견자, 미리 본다라는 표현도 있고 선지자, 어, 미리 알고 있다라는 표현도 쓰는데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그를, 그를 만나면 그가 어, 우리에게 혹시 나귀 있는 곳을 가르쳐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의 말이 아, 하나님의 사람인데 팔, 육 절에 보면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더이다. 그러니까 어, 사무엘서에 보면 사무엘이 말한 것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였다, 이런 표현이 있죠. 그래서 그 소문이 아마 이, 이쪽에도 다 들렸던 것 같아요. 어린 소년들이지만 사무엘을 알고 있었습니다. 어, 그랬더니 사울이 사환에게 이르되 그러면 그 선지자를 찾아가자. 그런데 어, 또 예절도 있어요. 우리가 누군가를 찾아가서 무언가를 부탁하는데 그래도 뭐, 뭐라도 들고 가야 되지 않겠느냐. 우리가 지금 삼 일 길을 헤매면서 수중에 다 떨어지지 않았느냐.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누구네 집에 방문할 때, 어, 여러분 이렇게 꼭 뭐 음료수라도 한 박스 들고 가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누구네 집에 들어갈 때 떨렁떨렁떨렁 가는 사람도 있고, 어, 뭐 큰 차이가 있겠냐만 마음가짐이죠. 마음가짐이죠. 그래도, 어, 어떤 집에 방문을 할 때 그 방문하면 차라도 한 잔 내오고 자기 집의 공간에서 어떤 환대하는 사람에게, 어, 물론 이제 뭐 그냥 친하기 때문에 그냥 오라고 해서 그냥 갈 수도 있지만 그래도 마음에 그래도 박카스라도 한 병 사가는 사람하고 떨렁떨렁 가는 사람하고 기본적으로 어떤 그 사람의 그 자세가 다른 거죠. 그러니까 사울은 보면 이런 예절도 있는 거죠. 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 만나서 뭘 물으러 가는데, 야, 그래도 뭘 먹을 거라도 갖다 드려야 돼. 그때는 먹을 게 제일, 어, 또 귀한 시절이니까. 근데 뭐라도 갖다 드려야 되는데 수중에 돈은 다 떨어졌는데 그냥 가도 되겠느냐.
이러면서 가는데 이제 사환이 마침 자기한테 아마 아버지 기스가 준 거겠죠. 어, 좀 약간 여분의 돈이 있으니 우리 그거라도 가지고 갑시다. 그러니까 사울의 어떤 성품이나 사울의 자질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외모는 너무나 훌륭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귀한 아들인데 아버지에게 순종하고 아버지를 존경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귀히 생각하고 예의가 있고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또 예절을 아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이 왕이 되기 전에는 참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왕이 되면서 이제 점점 변질되고 사울이 이제 시기와 질투심, 그 다음에 그런 미움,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더해지면서 그가 망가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쨌든 타고난 자질들 그리고 그가 자란 환경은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서 이제 사무엘을 만나는데 어, 이제 왕이 되는, 왕으로 세워지는 그 과정이죠. 이제 사무엘이 사울을 만날 때 하나님께서 어, 이제 그에게 기름 부으라고 말을 하십니다. 물론 이제 제비 뽑는 절차들이 있긴 있는데 어, 하나님께서 사울을 사무엘에게로 인도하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사울을 이렇게 세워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런 사건들, 어, 뭐 나귀를 잃어버려서 삼 일들을, 삼 일길을 헤맸다거나, 그러다가 우연히 사무엘이 머무는 성읍에 그들이 가게 되고 그곳에서 사울을 찾아간다거나, 그런 과정 속에서 또 십일 절에 보면 한 물기로 나오는 소녀들을 만납니다. 어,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그랬더니 그녀, 그 소녀들이 어, 오늘 산당에 제사가 있기 때문에 오셨는데 그가 제사를 시작하면 오늘 만나기는 어렵다. 그가 식사하기 전에 빨리 가서 그를 만나라. 그래서 또 사람을 붙여주죠. 어, 그래서 결국은 이제 사무엘을 만나게 되는 과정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 인생은 이렇게 보면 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어요. 이제 주권적인 섭리라고 하는데, 어, 어떤 사건들이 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때는 그 사건이 왜 일어났는지, 그때는 그 일이 그 사람을 왜 만났는지 몰라요. 그런데 돌아보면, 아, 하나님께서 그때 그 사건을 통해서 아, 나에게 뭔가를 인도하시는구나. 그때 그 사람을 만남으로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어, 또 나의, 나의 삶을 인도하시고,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는 혼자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사는데, 아, 사건도 있고 사고도 있고 사람도 만나고 그러면서 우리가 그때그때 어, 올바른 선택을 하고 그때그때 믿음의 선택을 하고 또 실수하지만 하나님께서 그거를 통, 그런 실수를 통, 다루시면서 연단되고 그러면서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게, 아, 우리를 빚어 가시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뭐 제가 뭐 얘기했지만 뭐 죄송하지만 제 얘기 한 번만 더 할게요. 제가 저희 집사람이랑 결혼하게 뭐 된 계기가 뭐 있는데 사실은 어 집사람하고 여름에 만났어요. 여름에 누가 부모님 친구들이 소개를 해서 여름에 만나고, 그리고 이제 회사가 바빠갖고 그때 막 신입사원인데다가 제가 어 막 여기저기 뭐 부산, 광양, 뭐 나주 막 그때 막 터미널 뭐 이게 막 출장 가서 뭐 하는 그런 일을 배우느라고 어 뭐 굉장히 바빴습니다. 한번 출장 가면 막 이박 삼일씩 지방 갔다 오고 뭐 그러면서 이제 한, 한두 번 만나고 어 이제 쭉 못 만났어요. 한 번 만나고. 그리고 나서 해가 바뀌었어요. 해가 바뀌었는데 한, 한 오, 육 개월 지나니까 가물가물하더라고요. 얼굴도 기억이 날까 말까 하고. 그러던 중에 어떤 제, 제가 전에 부목사로 있었던 교회 담임 목사님이 저희 아버지 우연히 만났다가, 아이, 박은성이 이제 장가갈 나이가 됐는데 우리 교회 반주자 한번 만나보라고. 저희 아버지가 아, 그러냐고. 하긴 얘가 뭐 예전에 누구 잠깐 만난다고 한 것 같은데 안 만나는 걸 보니 뭐 한번 약속 잡자고 그래서 날짜를 잡았어요. 그래서 언제 몇 월 며칠 주일날 일부 예배 반주를 하니까 와서 예배 드리면서 살짝 보고 마음에 들면 얘기해라. 그러면 내가 이렇게 연결해 줄게. 그 자매도 목사 좀 사모가 될 마음이 있고, 뭐 아버지는 연세대 교수에다가 세종문화회관 이사장을 역임했고 뭐 에스비에스 사장, 뭐 굉장히 하여튼 훌륭한 집안입니다. 세상적으로. 물론 장로님이 굉장히 믿음도 좋고 나중에 보니까 굉장히 훌륭하신 분이에요. 그래갖고는 이렇게 약속 다 했어요. 그래서 가려고 했는데 그날 눈이 엄청 온 거예요. 눈이 엄청 왔는데 저희 집에서 차를 빼서 가, 차를 가져가기로 했는데 아침에, 주일날 아침에 지금 우리 교회랑 조금 비슷한데 우리 교회보다 골목이 더 좁아요. 여기를 백으로 내려가야 돼요. 후진을 해서. 근데 제가 어, 나이 스물일곱, 여덟에 어, 운, 아, 일곱이었. 운전을 얼마나 했겠어요. 앞으로는 가는데 뒤로는 잘 못 갔어요. 근데 맑은 날씨에는 뒤로 가는데 눈이 오니까 뒤로 못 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막, 아, 이거 가야 되나 말아야 된다. 눈이 이렇게 오는데 아버지 차를 빌려서 후진으로 한 십여 미터를 내려가서 가야 되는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는데 저희 어머니가 뭐라 하냐면 가지 말아라. 야, 너가 한번 만났던 사람이 있고 또 너가 바쁘지 않으면 다시 만나기로 하지 않았느냐. 근데 뭐 이래저래 해서 그 약속을, 근데 이렇게 눈이 많이 온 걸 보니까 그쪽 자매는 만나지 말고 뭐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운전도 자신 없고 뭐 이래저래 해서 에이 그래 뭐, 뭐 다음에 보든지 뭐 안 보든지 하지 뭐 이랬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 그 얘기는 이렇게 묻혔고, 그러고 나서 집사람을 해가 바뀌고 다시 한번 보게 되고 뭐 이러다가 이제 결혼을 하게 된 거죠. 하여튼 돌아보면 그 참 이렇게 누가 소개해 준 분도 있고 또 어떤 또 뭔가 그런 눈이 오는 일도 있었고 이미 약속 다 잡았는데 눈이 또 오기도 하고 또 운전도 자신 없고 뭐 이래 이래 이래서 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인생은 아, 예.
잘하셨어요, 목사님.
우리 인생 우리 인생은 우리가 다 주장할 수도 없고요. 우리 인생은 우리가 다 계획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돌아보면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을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감사함으로 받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걸 감사하고 그리고 은혜로 사는 거죠. 여러분들에게 주신 가족들, 여러분들에게 주신 교회, 또 여러분들에게 주신 또 일터, 이 모든 것 여러분 감사함으로 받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시구나라고 인정하면 우리가 그곳에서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신 말씀을 통하여 사울이 사무엘을 만나게 되는 과정, 그리고 그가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지는 과정들에 대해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는 참으로 한 청년으로서 준수한 외모를 가졌고 아들로서 아버지에게 순종하는 좋은 성품을 가졌고, 그리고 또 누군가를 만날 때 그에게 예의를 갖출 수 있는 다른 사람에 대한 자세와 태도에 있어서도 그가 경우가 바른 청년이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그가 세움을 받게 되는 것을 바라봅니다. 그런 사건 속에서 여러 가지 사건과 또 여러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를 인도해 가시는 것들을 바라봅니다.
어, 우리의 삶에서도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들, 또 우리 부모의 육신의 부모에게 순종하는 우리, 그리고 우리가 다른 사람, 하나님께서 주신 사람들에게 대하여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은혜와 또 감사로 대하는 태도, 어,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히 쓰시고 또 우리를 통하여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은혜의 삶의 자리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늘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또 가족, 가족들 앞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어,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